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오 년 유행 간식 예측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해명 영상 찍을 때 말고는 이렇게 보통 자리 깔고 이렇게 있는 편이 아닌데 제 생각에는 좀 작년을 돌아봐야지 내년도 예측을 할 수 있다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갓 나온 맛도리 올라온 것들 보면서 어떤 간식이 유행했는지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틱톡에서부터 유행했던 망고사고, 젼언니가 이때 출연을 했었죠. 천원빵. 천원빵도 아시죠? 스브스뉴스 갓 나온 맛도리가 제일 먼저 보도한 거. 왜 이렇게 싼지를 좀 파고들어가지고 공장까지 가서 이제 인터뷰까지 한 건 저희가 처음이었거든요. 그리고 신라면 아브라소바. 이것도 갓 나온 맛도리가 최초로 이 영상을 보고 혜준님이 아브라소바를 신라면으로 만들어 먹더라. 이 정도면 영향력 그래도 꽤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전설의 두바이초콜릿. 반년 동안 거의 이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 두바이 초콜릿도 젼언니가 유행시켰죠. 이 망고 사고에서 두바이 초콜릿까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수건케이크. 수건케이크 할 말 많죠. 수건케이크 지금 유행하고 있잖아요. 보이시나요? 오 개월 전. 중국 거 왜 유행시키냐, 막 억지 유행이다 막 이랬었는데 지금 육 개월 딱 지나니까 지금 엄청 유행하고 있잖아요. 좀 신기하긴 해요. 아시겠죠? 갓 나온 맛도리를 보면은 <laughs> 음식 트렌드를 알 수 있다. 젼언니 비중이 되게 높네 보니까. 내 생각에는 젼언니한테 한번 물어봐도 <laughs> 좋을 것 같아. 내년에 뭐가 유행할 것 같은지. 전화 한번 해볼까? 안 받으시네. 연락 오면은 제가 젼언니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이제 또 한 해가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과연 엄-, 어떤 음식 트렌드가 돌아올 것인가?
음. 저는 빈티지를 노리고 있습니다.
약간 와이투케이 감성으로다가
와이투케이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정과를 만들었는데
네. 어, 통귤정과 저 봤어요.
통귤정과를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들. 이제는 그 나라의 각국의 약간 빈티지한 예전부터 많이 먹고 있던 전통으로 한번 제가 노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바이나님, 바이나님 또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수건 케이크에 이어서 빙산롱옌까지 유행을 시키신 분인데 이분한테 물어보면 또 이천이십오 년에 또 소개할 만한 중국 간식 있지 않을까. 영상통화 된다고 하시니까 영상통화 한번 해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셨습니까? 저도 잘 지냈습니다.
어, 아니 수건 케이크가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소름 돋았던 게 다음에 뭐 유행할 것 같으세요?
<laughs> 대박이 났어.
라고 했는데 <laughs> 빙산롱옌 유행한다고.
제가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유행 간식 예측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바이나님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더라고. 이게 이미 데이터로 이렇게 <laughs> 나와 있잖아요.
느낌, 느낌적인 느낌.
아, 아 촉이 와요?
예, 촉이 와요. 그러니까 아, 이건 된다.
또 있어요? 다음.
네. 바로 후투안이다 라고 저는 이제 확신을 네.
후, 후투안? 후투안?
어, 후투안이라고 하는 음. 이 초코 찹쌀떡 같은 게 있어요.
아.
그 안에 생초코와 더불어서 크런치볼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한 입 깨물었을 때 쫀득함과 부드러움과 바삭함, 삼중주가 입안에서 짜, 터지고 폭발하는 맛이랄까요?
아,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laughs>
뭐 이건 남녀노소 무조건 좋아할 맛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중국 가야 되나 지금? <laughs> 바이나님께서 소개해주신 푸투안 한번 주목해보도록 할게요.
후투안이 유행을 한다면 스브스 뉴스의 아주 발빠른
아, 이 뭐야 이게? <laughs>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 아니 되려나? 어, 저 되려나 봐요. 이거 꽤 개시 아닌가요?
<laughs> 젼언니랑 바이나님한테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것들이 유행할지 한번 들어봤고, 이제 제 픽 한번 말씀드려야겠죠? 하기 전에 우리 그걸 한번 볼까? 챗지피티한테 이천이십오 년에 어, 한국에서 어떤 간식이 유행할까 한번 물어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건강을 중시하는 너무 뻔해. 좀 뻔하다. 장 건강과 면역력 쓸모가 없다. 그냥 제가 준비해온 거 한번 보는 게 낫다. 첫 번째, 오란다. 이게 할매니얼 입맛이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왜 선정을 했냐면은 여수언니가 오란다를 했어. 뭔가 지금 느낌이 와요, 제 생각에는. 약간 제이의 약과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조합하기가 일단 좋아요. 동결건조 과일 이런 거 넣거나 아니면은 깨를 넣거나 초콜릿을 디핑을 해도 되겠죠?
아이스크림.
맞아요. 그 그림이 딱 떠오르지 않아요? 거기에 딱 아이스크림 얹어져 있고 약간 비주얼적으로도 그렇고 식감적으로도 그렇고 오란다를 활용한 어떤 디저트들이 꽤 많이 뜰 가능성이 보인다. 어떠세요? 좀 챗지피티보다는 좀 낫지 않아요?
설득력이 확실히.
그죠? 내가 본 게 얼만데 챗지피티 너무 성의 없었어, 솔직히. 다음은 제가 보기에는 피스타치오가 작년에 두바이 초콜릿이 엄청 유행하면서 오만 거에 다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피스타치오에서 한 스텝 더 올라간 게 뭐냐? 중동 아이템이에요. 이름도 어려워. 할라웻 엘지분. <laughs> 이거 시리아, 레바논 이쪽 중동 쪽에서 자주 먹는 국민 간식인데요. 이것도 보시면 피스타치오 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안에 크림 들어가 있는 건 보이시죠? 이 겉에 감싸고 있는 게 치즈예요. 안에다가 크림 같은 거를 넣고 이렇게 말아내. 이 치즈의 고소한 맛, 달콤한 맛, 짭조름한 맛 안에다가 안에 부드러운 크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쫀득 부드러움? 이런 느낌에다가 이 가루, 피스타치오 가루가 또 오독오독하게 씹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단짠을 좋아하잖아요. 또 할라웻 엘집은 말 어려우니까 치즈 크림 말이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름을 좀 그럴싸하게 지으면은 좀 생소한데 맛있고 이러면은 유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만들어봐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저도 먹어보고 싶어요.
그죠? 이 보니까 먹어보고 싶죠?
음. 약간
재료를 제가 어떻게 야매로라도 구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가지고 여러분께 레시피 공개하고 그 맛도 한번 제가 보고 맛 표현도 한번 해드릴게요. 잘레비는 이거는 인도의 전통 디저트거든요. 굉장히 국민 간식이에요. 이거의 핵심은 추러스 같은 그 반죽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달팽이 모양으로 해가지고 튀긴 다음에 달콤한 시럽에 절이는 거예요. 딱 씹었을 때 달콤한 즙 나오고 쫀득쫀득하고 바삭한 느낌까지 딱 가미된 느낌? 근데 이게 얼마나 국민 간식이냐면은 노래가 있어. 잘레비 베이비라고.
Baby, let me see it. I just wanna eat it. Baby, let me see it.
<laughs> 잘레비 베이비.
Baby, let me see it.
아, 꽤나 흥겨워. 이거는 뭔가 너무 간단한 거여가지고 유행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국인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맛이 예상이 가잖아요. 튀긴 건데 달콤한 거에 절여졌다. 그러면은 바삭하고 쫀득하고 달콤하겠네? 맛있겠다. <laughs> 약간 이렇게 사고가 흘러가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않을까. 제가 마지막으로 가져온 게 굴락. 이게 이 발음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구락 구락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터키 디저트예요. 터키도 디저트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한창 몇 년 전부터 계속 유행했던 거 뭐 있어요? 기억도 못 하잖아. 너무 자연스러워서. 뭐 있어요? 그래! <laughs> 카이막 있잖아요. 카이막. 터키가 굉장히 낙농업이 굉장히 발달된 나라여가지고 달콤한 우유에 페이스트리를 절인 것 같은 그런 음식인데
생긴 게 진짜 특이하다.
특이하죠. 근데 이 비주얼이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그 위에 토핑을 뭘 얹느냐가 또 다를 것 같아. 보통은 피스타치오 가루에다가 석류 같은 것도 많이 올리더라고요. 약간 미숫가루 굴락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지 않아요? 피스타치오 가루 대신에. <laughs> 우리나라는 일 절, 이 절, 삼 절, 네 절까지 다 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얼마나 가능하냐에 따라서의 그 디저트의 유행도 같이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굴락도 조금 그 기미가 보인다. 이렇게 해서 나름의 어떤 분석을 해봤고요. 좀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저도 오란다 예측했잖아요. 어렸을 때 먹던 전통 간식을 새롭게 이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뭔가 변형시켜서 아니면 조합을 해가지고 먹는 방식이 여전히 유행을 할 것 같고, 다른 방법으로는 해외에 있는 우리나라에선 잘 알려지지 않는 그런 아이템을 계속 발굴하는 작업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이거 피피티가 끝이 아니군요. <laughs> 우리 조연출이 해주는데, 그쵸. 가서 정희연 교수님 너무 무서워. 되게 달콤한 간식 디저트의 유행과 동시에 그거에 정반대되는 저속노화 트렌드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람들이 가속노화하면서 즐거웠다가 저속노화로 회귀하고 약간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고 또 신기한 간식 같은 거, 또 궁금한 간식 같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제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제가 이런 것들 달콤한 것들 뭐 <laughs> 아니 정희연 교수님 얼굴이 자꾸 생각이 나서 미치겠네. <laughs> 단식원 갔을 때 몸무게로 돌아갔거든요. 저의 어떤 피, 땀, 눈물이 <laughs> 담긴 일주일 챌린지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